Cheers.
Cheers.
쫑.
맛있겠다.
물 좀 드려야 되지 않아?
어.
Cheers.
Cheers.
쫑.
굉장히 조회수도 빨리 올라가고 많은 사랑을 좀 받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특이 특이 특 채널.
훌륭하시죠.
아니야, 안 꺼졌어?
여기 올려놓은.
귀엽잖아.
였습니다. 앞서 단속 다음 날인 지난 오 일엔 구금된 이들이 불법 체류자라고 생각한다면서 이민 단속 속에 할 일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다만 이민자에 대한
와인, 너무 귀여워.
새빨간 lips, 투명한 your skin, 낯선 듯 익숙한 너의 향기, 이런 끌림 심장에 울림 oh 너와.
아, 집주인 마음이니까.
웰컴 드링크 안 마시는 거.
웰컴 드링크를 먹어야 웰컴이라고.
아, 한 입밖에 못 먹어.
와, 크다.
그지?
이 사람 진짜 위험한 사람인 거 내가 잊어먹었잖아.
맛있겠다.
물 좀 드려야 되잖아. 이거 새 거지?
다들 사진 찍은 거 이따 보내주세요.
저 사진 안 찍었어요, 이거.
떼야 돼?
그냥 너무 기름만 있는 데만 조금 잘라내면 되는 것 같아.
응, 응, 응. 오른쪽.
음. 기름 같은 거 좀 뿌리고.
오,
그게 중요하다고 했어, 약간.
그래. 야.
그냥 대충 봐도 잘 처먹는 새끼들.
어, 저기 비행기 같다.
아유.
주유 중입니다.
뭔가 이제 타야겠어. 응.
있고 오늘은 저 혼자 프린팅하고 이번 촬영 때는 그냥 가볍게 스케치.
오늘은 비가 올 줄 알고.
이렇게 해서 마구마구 비벼.
응. 악어밥. <laughs> 예쁘다.
응.
이양 신기해. 신난다.
음.
어, 벌레 너무 많아.
아우, 손 떨리는.
I tried to make it work, but I